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교육국이 주최하는 이천십구 년 전국 노회 임원 워크숍이 지난 육 일부터 구 일까지 강원도 평창 한화리조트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첫날 영성집회에서 설교를 전한 증경총회장 장종현 목사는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지도자란 사실을 기억하며 기도로 충성하는 일꾼이 되자고 당부했습니다.
예수가 내 안에 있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과 사귐의 교제를 나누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을 때는 무릎을 꿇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진정한 하나님과의 나의 만남이 확실히 있어야 되는 거야. 그것이 영적인 지도자야.
이어 전국 백이십삼 개 노회의 신임원 천여 명은 생명을 살리는 총회의 비전을 공유하며 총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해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또 이번 워크숍에선 총회관 건립 삼 년차를 맞아 총회관 봉헌위원회가 나서 백만 원 더 내기 운동을 소개하고 빚 없는 총회관 헌당을 위한 전국 교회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요청했습니다. 한편 총회 교육부는 매년 봄 정기노회 이후 신임원들을 대상으로 워크숍을 진행해 총회 소속감과 자부심을 높이는 다양한 강의와 노회 운영에 필요한 교단 정책 및 행정사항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아이굿뉴스 김수연입니다.